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kotra 투자 유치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성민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또 마침 호치민 무역관으로 발령을 받았습니다. 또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또 많이 되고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궁금한 사항도 좀 몇 가지 여쭙고자 했습니다.
호치민 발령 우선 축하를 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동남아 시장 중에서 우리 한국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베트남이 큰 역할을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죠. 네, 열심히 근무를 또 잘 하고 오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발간하게 된 이유랑 간략한 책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코트라에서 한 30년 근무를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국내 해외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네. 그쵸. 네.
<clears throat> 그 생활이 너무 좋아서 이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한번 좀 알리고 싶었다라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죠.
네. 네. 네네.
두 번째 이유로는 무역의 최일선에 있는 사람들이 해외 주재원이고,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역할이 우리 경제에서는 되게 중요한데, 지금까지 우리 해외 주재원 역사가 한 50년이 넘었는데 경험을 바탕으로 쓴 이런 주재원 지침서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네. 아, 네네.
좀 주제 넘지만 제가 이걸 한번 써보면 어떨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책이 한권 나오게 된 겁니다.
네. <laughs> 네. 네네. 사실 저도 이제 발령을 앞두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정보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 타이밍에 맞춰서 책을 또 발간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요즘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아마 성민 씨가 이 책을 읽고 해외로 나가는 첫 주재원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laughs> 그 주재하셨던 국가랑 도시 좀 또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네.
대학에서 프랑스어를 전공을 했어요. 예, 그래서 첫 근무를 프랑스 파리 무역관에서 했고, 두 번째 근무를 터키 이스탄불로 갔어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터키 이스탄불에서 2년 반을 있다가 불어 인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파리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아, 그때.
예, 그래서 이제 파리는 두 번 근무를 하게 된 거고, 뉴질랜드의
네네네. 오, 네네. 네네.
그 오클랜드라는 도시가 있어요.
네네.
거기서 3년을 근무를 했고, 이탈리아의 그 밀라노, 예, 밀라노 무역관에서 근무를 했죠.
네. 네. 네.
그래서 대부분 유럽하고 관련이 있는 곳이다.
네네. 네.
뭐 남들은 인정을 안 하더라도. <laughs>
<laughs> 네. 파리 근무를 하셨을 때 좀 이렇게 후배분을 울리셨다는 에피소드가 있어서.
아, 예.
네.
해로 보면 2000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하고는 이제 상황이 많이 다르죠.
2000년이요? 네네.
카톡도 없었고 화상통화도 없었던 시절이니까 해외에 한번 나가면 굉장히 멀리 가는 그런 느낌을 가질 때였으니까 2년 후배가 왔어요, 무역관에.
아, 그죠. <laughs> 네. 한참 전이네요. 네네. 네. 아, 네네네.
그때는 결혼 안 한 직원들이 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가족하고 같이 주재 생활을 해서 이제 좀 덜 외로웠죠.
아, 다 같이, 네. 아, 네네네.
근데 그때 그 주재원이 싱글로 혼자 온 겁니다, 거기를.
네네. 오, 네.
직원이 어느 날 내일 점심 약속이 있냐 그러더라고요.
갑자기요?
내일이 자기 생일이라는 겁니다.
어, 네네.
제가 갑자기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 그래서 그 두 선배한테 전화를 몰래 했어요.
<laughs> 네. 네.
해서 일이 생겨서 미안하다 그러고 점심에서 좀 빠져달라 그랬어요.
어, 네네. 아, 네.
빠지고 나서 이제 12시쯤 되니까 저는 막 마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자꾸 미적대고 있었어요.
네네. 네. 일부러 좀 더 그러신 거죠?
그렇죠. 시간을 좀 끌고 좀 조바심 내게 하려고.
네. 음, 네. 아,
그때 그 직원 기분이 어땠을 것 같아요?
되게 생일날이니까 사실.
안 좋았겠죠, 그죠?
그쵸, 예.
일어나서 나가자 그러면서 그 출입문으로 향하다가 오른쪽에 회의실이 있어요.
네. 네. 아,
제가 마치 회의실에 갑자기 일이 있는 것처럼 그쪽으로 쑥 들어가면서 잠깐 좀 따라 들어오라 그랬죠.
네. 네. 아,
후배가 같이 따라 들어왔어요.
네네.
거기를. 먼저 빠져나와 있던 그 선배 두 분 생일 케이크에 불을 붙여놓고 이제 박수를 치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죠.
선배분, 네. <laughs> 님을, 네. 아, 아,
그래서 뭐 밥을 이제 먹을 차례였는데 갑자기 막 울기 시작하는 거야.
반응이 어떠셨나요? 네. 아, 네네. 아,
그냥 흐느끼는 게 아니라 막 너무 큰 소리로 엉엉 우는 거예요.
네네. 아,
안 그래도 어제 엄마가 전화를 해서 밥 잘 챙겨 먹으라고.
네. 아,
해외에 가면은 서로 이제 외롭잖아요.
아, 같이 이제 나가 있는 분들.
예, 그렇죠.
네네.
외롭고 서로 의지하게 되고 더 서로 소중한 사람들이 되고 더 배려하고 이렇게 소중한 추억들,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라 라는 차원에서 그 이야기를 소개를 했었어요.
그쵸. 네네. 네네. 아, 어, 가족들이 같이 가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좀 걱정되는 것들이 좀 있어요. 가족들도 현지에서 좀 적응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
제가 처음에 이제 파리를 갔는데 파리 하면은 사실 모든 사람들이 가보고 싶어 하는 어떤 로망의 장소잖아요.
네, 그쵸. 네.
제 아내도 되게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좋아했죠.
아, 네네네.
좋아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자꾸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네네. 아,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가 우니까 뭔가 잘못됐구나 이제 이런 걸 제가 깨닫기 시작한 거죠.
네네. 네. 네네. 네네.
현지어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성민 씨하고 마찬가지로 아기는 어리니까 어디 뭐 마음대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도 없고 감옥 같은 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 네. 그쵸. 네네. 네네네. 그쵸. 네네네.
그래서 저도 지금 해외 생활이 특히 아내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봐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팁을 드리자면, 그래서 우선은 나가기 전에 가족 회의를 한번 개최해 보세요.
오, 네. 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네. 네. 가족회의요?
아내가 나가서 어떤 그 활동을 할 건지, 그 이야기를 듣고 승민 씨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뭔지를 서로 토론을 한번 해보면 계획 없이 나가는 거하고는 좀 다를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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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아내가 성민 씨를 지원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또 생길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지 못해서 지금 조금 후회가 돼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아내한테는 얘기하지 말고, 예.
<laughs> 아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문화진흥이라는 키워드가 되게 좀 생소하더라고요, 사실.
굉장히 좀 추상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제가 사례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제가 이제 마지막 근무를 했던 밀라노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죠?
네. 밀라노 하면은 패션, 그쵸.
패션, 음식도 쇼핑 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패션의 도시 밀라노다 보니까 거기에 세계적인 어떤 패션 기업들이 그리고 명품 기업들도 많고, 우리 기업들이 이탈리아의 이 명품 기업들의 어떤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 해요.
네. 쇼핑 맞습니다. 네. 네네. 많죠. 네. 네네.
이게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기업을 사버리는 겁니다. 그냥.
아, <laughs> 네네.
예, 인수합병을 하는 경우인데, 이제 우리나라 큰 기업이 이탈리아의 패션 기업을 인수를 했어요.
아, 네네네. 네네. 아, 네네.
예, 사들였죠.
네네.
그래서 가장 능력 있는 법인장을 뽑아서 이제 보내서 그 기업을 관리를 했는데, 그 기업이 계속해서 과거보다 잘 안 돌아가는 겁니다.
네네. 네. 네. 아, 가장 능력이 좋은 법인장을 파견을 했는데도, 네네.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이 보면 한국의 문화와 이탈리아의 문화가 다르거든요.
네. 네네. 다르죠.
그래서 한국에서 성공했던 방식이 거기서 통하지 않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법인장이 몇 가지 실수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퇴근 시간쯤 돼가지고 회의를 소집을 한다든지, 직원을 나무라거나 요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들거든요.
음. 네. 네네. 아. 아. 네네네. 아, 완전히 이제 이게 정반대 그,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직원들이 못 버티는 직원들이 하나 둘씩 나가고, 브랜드 가치는 이제 뚝뚝 떨어지고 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문화 차이를 생각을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큰 프로젝트가 이제 실패로 귀결되는 그란 말이죠.
아. 네. 네. 그쵸. 네. 아, 네.
그래서 문화진흥이라는 게 배우기도 시간이 걸리고 쉽지가 않지만 그 결과도 아주 클 수 있다.
네. 네네. 네. 네. 네.
나가면 문화진흥과 관련해서는 늘 어떤 새로운 문화를 우리가 접했을 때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하다.
네네. 네. 아. 네. 그 지금 뭐 패션 얘기가 좀 나왔다 보니까 사실 섬유 산업 쪽으로도 많이 이렇게 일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프랑스가 패션의 나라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이태리도 마찬가지고 섬유하고 관련된 곳에서 많이 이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인연이 많은데, 파리 근무를 두 번째 할 때 그때 본사에서 요청이 왔어요.
그렇죠. 네. 또 맞습니다. 그러셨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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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프리미에 비종이라는 전시회가 있는데 참가 자격을 조금 얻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네네. 네네.
2006년에 그 PV, 프리미에 비종, PV 전시회에 참가하는 참가 기업 수가 720개입니다.
네. 네.
한국 기업 숫자가 제로였어요.
네. 아, 그때까지 2006년까지요.
그렇죠. 예.
네.
파리 무역관, 그리고 이제 코트라 본사, 그리고 섬유 수출입 조합, 요 이제 세 군데가 협업을 해서 한번 뚫어보자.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저희가 이제 처음에 한 거는 그 PV 전시회 주최 측을 찾아갔어요.
네. 직접 그냥.
예, 한국에도 좋은 직물업체들이 많은데 지금 당신들 그 전시회 참가를 하고 싶은데 아직 참가 자격을 지금 획득을 못 하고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코트라에서 좀 많이 소개를 해줄 테니 참가 자격을 좀 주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실력만 있으면 받아주겠다.
네. 네네. 네네.
이제 한국에서 그걸 1차 심사를 거쳐 가지고 33개사를 1차 심사를 했고, 그 PV 본사가 있는 프랑스의 리옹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네. 최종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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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거기를 이제 같이 갔죠.
아, 또 직접 이렇게 또 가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현지 직원하고 저하고 같이 가고 거기서 20개사가 통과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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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되게 좋은 성과 아닌가요?
20개사가. 예. 그리고 나서 이제 2차 심사를 하는데 2차 심사는 정식 참가 신청서를 내야 돼요.
네. 아,
저는 그 리옹에서 그 담당자가 이야기해 준 거를 알잖아요.
직접 이렇게. 네.
이 사람들이 뭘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지를.
네. 그쵸.
참가 신청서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렇게 내면 떨어지겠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일이 전화를 해가지고 다 코치를 했어요. 이러면 떨어집니다.
네네. 네.
이거 좀 바꿉시다.
네네.
이런 식으로 해서 20개사 신청서를 제출을 했죠.
네네.
18개 업체가 통과를 해요. 2개 업체가 탈락을 하고.
네.
그래서, 그렇죠.
대단하신데요. 네.
그래서 18개 업체가, 근데 이제 3차 심사가 뭔가 하면은 파리로 출장을 와야 돼요.
네. 마지막 3차까지. 네. 네. 아, 네.
출장을 와서 그 사람들 앞에서 2시간 동안 영어로 자기 직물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됩니다.
이제, 네.
쉬운 일이 아니죠.
네네네.
저희가 거기서 제안을 합니다.
네.
그 PV 측에다가 초청을 할 테니 한국으로 그냥 니들이 가자.
네. 네네. 네. 어, 네.
그리고 비행기 값하고 호텔비를 우리가 다 부담하겠다.
네네. 네.
그쪽에서 좋다라고 대답이 왔어요.
오, 네네.
코트라 본사에 와서 아침이면 그분들을 모시고 회의실로 와서 거기에서 이제 18개 업체가 프레젠테이션을 한 거죠.
네네. 네.
일주일 동안.
네. 아, 그쵸.
이제 마지막 그게 관문이었으니까 이제 거기서 몇 개나 될지를 우리는 이제 기다렸죠.
마지막 관문을 그렇게 잘, 네.
그러다가 그 마담 황이라는 현지 직원이 어느 날 저쪽 방에서 이렇게 걸어오더라고요.
네.
저한테 웃으면서.
네. 대망의. 네.
아, 뭔가 소식이 왔구나.
네네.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이야기가 9개 업체가 통과를 했다고.
네. 어, 네.
그 당시 그거는 우리 섬유업계에서는 굉장히 큰 뉴스였고요.
엄청 큰 뉴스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 우리가 PV 전시회에 우리 직물이 전시를 시작을 했고, 그렇죠.
네. 처음으로 이제 시작한 거였잖아요. 그죠?
예.
네.
지금은 한 70개사가 넘게 거기 매년 그렇게 참가를 하고 있죠.
아, 그 스타트를 이제 거기서 팀장님 계실 때 딱 끊으신 거죠.
그렇죠.
네.
영광스럽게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역할을 하면서 우리 경제가 또 돌아가는 거니까 성민 씨도 나가면 뭔가 열심히 하다 보면 저보다 더 훨씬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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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팀장님. 아무리 이제 뭐 정보화 시대라고 하지만 직접 이렇게 대면으로 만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그 한국에서는 할 수 없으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주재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자 본사에서 기대하는 게 아닐까.
그러면 주재원은 어떻게 보면 우리 수출의 최전방에 나가 있는 선봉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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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본인이 맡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걸 예의주시하고 거기서 그걸 포착을 해서 우리 기업들한테 알려주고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죠.
네, 네. 네. 네, 네. 아, 네. 팀장님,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이제 나가 계신 분들도 쉽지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 이제 여러 국가의 경제 상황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 따뜻한 뭐 격려의 한마디 그리고 용기를 좀 북돋아 줄 수 있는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코로나로 지금 모든 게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해외 주재원들 역시 마찬가지일 텐데요. 코로나가 이제 곧 종식이 되면 다시 경제 회복을 위한 세계적인 경쟁이 시작이 될 테고, 거기서 우리 주재원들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질 겁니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은 전략을 가다듬고 또 전력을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면 곧 우리 주재원들의 시대가 올 테니까 잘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바쁘신 시간에도 제가 이렇게 요청드렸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또 이렇게 많이 배웠고 팀장님처럼 좀 멋지게 주재원 생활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그래요. 잘 준비하셔서 멋진 생활 하시고 3년 후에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그래요.
아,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